야, 이 토마토는 여기 시방이 떨어져 가지고 자라나길래 제가 이렇게 대나무를 꽂아 놨는데 토마토가 잘 자랍니다. 희한하네요. 자, 8월 3일 폭염입니다. 야, 비가 안 오니까 이렇게 잎이 쪼글쪼글하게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자, 깻잎도 이렇게, 야, 상태가 엄청 안 좋습니다. 깻잎. 물을 주면은 또 잎이 잘 살아나니까 한번 물을 한번 줘보십니다. 자, 오이도. 야, 비가 안 와가지고 잎이 시들시들합니다 지금. 자, 그리고 토마토는 여기 벽에 붙이니까 토마토가 자꾸 썩어서 이렇게 제가 대나무로 이렇게 지주대를 좀 세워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 토마토 잘 익었네요. 자, 여기도 지난주에 와가지고 다 정리를 좀 해주고, 자, 애호박 여기 하나 잘 하나 달렸습니다. 먹음직스럽게 애호박이 잘 익었네요. 자, 고추도 지난주에 수확하고 이렇게 잘 또 많이 달렸습니다. 자, 비가 안 와가지고 좀 그런데 그래도 고추는 많이 달렸습니다. 자, 이 호박 하나 달렸네요. 자, 여기도 호박이 하나 달렸습니다.
자, 이쪽엔 깻잎하고 이렇게 여름상추가, 이쪽에는 좀 여름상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확실히 그늘 쪽이니까 비가 안 와도 이렇게 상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자, 토마토는 이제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가지가 안 됩니다. 가지가 안 돼. 이 비가 안 와가지고 장마 끝나고, 아, 애호박 하나 달렸습니다. 이야, 제대로 하나 달리십니다. 이야, 우와, 여기도 달리네. 저 뒤쪽에. 우와, 호박 달렸습니다. 자, 여기도 하나씩. 자, 대추가 이렇게 익어갑니다. 예. 자, 이제 자두는 다 떨어져 가네요.
이야, 이거 생각지도 못한데 또 이렇게 벌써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. 이야, 야, 이거는 오늘 닭 줘야 되겠습니다. 자, 우와. 자, 오늘 수확량입니다. 호박이 좀 많이 달렸네요. 자, 요거는 닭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익었습니다.